이미 숨이 끊어졌나 봐. 이렇게 되고 보니 이 녀석들도 불쌍하다.
그래. 그런데 바다에서 죽었으니까 다시 바다로 보내주면 천당에 가지 않을까?
그게 좋겠어. 비록 적이긴 하지만 죽어서라도 천당에 갈 수 있게.
와, 귀신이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린 죽지 않았어!
난 물이 싫다고.
아, 먹고 싶다. 잉어회.
잉어구이.
잉어 스테이크.
잉어, 잉어.
먹고 싶다.
참을 수 없나? 잉어!
내가 미리 말 안 했던가? 잉어킹은 뼈랑 껍데기, 비늘밖에 없걸랑.
그러면 빨리 보내줘야지. 팔딱팔딱 뛰는 재주밖에 없는데 내가 먹지도 못하다니!
속은 네가 바보지. 잉어킹이 무슨 죄야?
난 이제 네 주인이 아니야! 꼴도 보기 싫으니까 어디론가 사라져! 난 정말 네가 싫어!
그래도 좀 불쌍하다.
저건 또 뭐야?
잉어킹이 갸라도스로 진화한다는 말을 예전에 들은 적이 있어. 갸라도스? 왠지 무지 강해 보이는데?
갸라도스, 물 포켓몬. 생긴 것처럼 성격이 포악하니까 주의할 것. 바위를 부수는 이빨이나 강철처럼 강한 비늘을 가지고 있다.
내가 네 주인님이야! 내 말을 들어!
멍청하긴 조금 전에 주인이 아니라고 쫓아버려서 제가 화났잖아!
왜 이 모양이냐?
뭐야 저건! 용의 분노, 갸라도스의 특기 중에 특기야. 아, 용의 분노에선 아무도 도망칠 수 없어. 그럼 어떡해?
네가 생각보다 인기가 없나 봐. 난 앞만 봐도 멋있게 생긴 것 같은데.
맞아요. 태우가 마자용이랑 바꿀 포켓몬을 찾았어?
그게 다들 얘랑 바꾸려고 하지 않아.
맞아요.
<laughs> 그렇게 실망할 필요 없어. 마자용을 갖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있을 거야.
그래, 지금부터 우리가 같이 찾아봐 줄게. <laughs> 그렇게 해줄래?
오랜만에 두둑하게 벌었으니까 오늘은 맛있는 걸 먹으러 가야지. 아, 나 말이야?
거기 잘생긴 청년. 왔어요, 왔어요. 황금 잉어킹이 기운이 얼마나 넘치는지 직접 확인하세요. 자네한테만 특별히 말하는 건데 이 잉어킹은 황금알을 낳는다는 말씀.
황금을요?
이 녀석은 한꺼번에 1000개의 알을 낳는다네. 그 1000개의 알이 쑥쑥 자라서 또 1000개의 알을 낳는다고 생각해보게. 1000에 1000배는 100만이 아닌가? 그 100만 마리 잉어킹이 또 1000개의 알을 낳는다고 생각해보게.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숫자가 아닌가. 그걸 몽땅 팔아치우면 자넨 부자가 되는 거야. 부자!
오, 부자라!
말 그대로 억만장자. 아마 황금 속에서 살게 될 걸세.
원래 적어도 10,000원은 받아야 하지만 잉어킹 산란 세트, 육아 세트, 영재 교육 세트, 영어 교육 세트를 모두 합쳐서 3만 원만 받고 팔겠네.
아, 사겠어요, 사겠어요. 잠깐만. 예전에 잉어킹을 샀다가 엄청난 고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 분명히 무슨 배에서 파티가 있을 때였는데. 아니, 근데 그 장사꾼이잖아요. 내 돈 돌리고. 그럼 실례. 놓칠 수 없지.
그럼 아저씨 지금부터 교환하는 거죠?
그래.
준비는 되셨나요?
아, 미안해. 아, 난 옛날부터 하늘을 나는 포켓몬을 무지무지 갖고 싶었거든.
아, 너무해요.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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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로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이건 이 로사님 몬스터볼이잖아. 이로
저기요.
사람들 몬스터볼을 돌려줘. 꼬마 녀석들.
큰일 났다. 작전에 성공했으면 깔깔깔 웃지 말고 빨랑빨랑 도망쳐야 했다. 누가 아니래?
이렇게 되면 정면 돌파야. 바로 네루미! 지금부터 너로 정했다.
아.
맞아요. 로켓단한테 마자용이 있다니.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어? 설마 그러니까 그게 바뀐 거야? 그렇다면 이 녀석은 내 포켓몬! 맞아요! 아유, 뭐 상관없어. 맞아요. 어쨌든 녀석들을 혼쭐 내주는 거야.
어디 보자. 인내 포켓몬 마자용? 자기가 먼저 공격하지는 않는다 라는데?
말도 마시오. 말도 안 돼. 악당 포켓몬이 먼저 공격을 하다면 대체 어떡하겠다는 거야.
지우야, 이런 틈을 타서 빨리 사람들의 몬스터볼을 찾아오자.
그래.
지우야! 아, 태영이잖아.
얼라리, 너 아까 노라키랑 바꾸려고 했잖아.
아니, 결국 네루미랑 바꾸게 됐어. 이 녀석 귀여워 죽겠지 뭐야. 이 녀석 그만해. 그래서 네루미를 주고 마자용을 가져간 머리를 빨갛게 물들인 누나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그 누나 못 봤어?
못 봤는데?
마자용을 잘 부탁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암만 찾아도 보이지 않네.
오늘은 벌써 집에 갔는지도 모르지.
그렇겠구나. <laughs> 예쁜 누나! 마자용은 무지무지 좋은 녀석이니까 많이 많이 예뻐해주세요. 잘 부탁해요. 맞아요. 안녕. 건강해.
나도 고라파덕이랑 헤어진다고 하면 저렇게 안타까워할까?
아무리 냉정한 사람이라도 자기 포켓몬이랑 헤어질 땐 슬픈 법이니.
어? 뭐지?
여보세요, 잘생긴 오빠. 그 빈티나를 사지 않겠어요?
야! 네, 당신은 잉어킹을 팔았던 그 사기꾼!
허거덕! 무슨 소린지 당최.
그렇게 시집이 돼도 소용없어!
왜 그러냐?
이 코수염 아저씨가 그 잉어킹을 판 사람이야!
아, 오랜만이에요.
에이, 어때요, 예쁜 누나? 이 빈티나를 사지 않겠어요?
빈티나! 그때 얼마나 많이 버렸는지 아세요? 여배우의 생명인 머리카락이 죄다 뽑혔다고요!
그걸 왜 버리시나? 나한테 오면 엄청 비싸게 사줬을 텐데. 이건 비밀인데 빈티나가 얼마나 구하기 힘든 귀한 포켓몬인지 알긴 하시나? 이걸 보시지. 밀로틱, 자해 포켓몬 빈티나가 진화한 형태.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포켓몬으로 싸움이나 증오심을 가라앉히는 힘을 갖고 있다.
그 빈티나가 밀로틱으로 진화한다고? 빈티나 갖고 싶어. 나의 빈티나.
그렇게 갖고 싶으면 싸게 주지.
난 아저씨 말을 믿을 수 없어요.
하긴 내가 예전에 몹쓸 짓을 많이 하긴 했지. 하지만 난 다시 태어났어. 이제부터 집에 가면 여우 같은 마누라랑 토끼 같은 자식이 여섯이나 된다고. 여섯이나! 나도 이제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살아야지. 애들이 아빠가 사기꾼이란 걸 알아보게 얼마나 충격을 받겠나. 그래서 잉어킹 파는 걸 때려치우고 이걸 팔기로 했어.
손님들이 아름다운 밀로틱이 됐다며 좋아하는 걸 보면 내가 얼마나 기쁜지 아나. 그거 피그점프의 진주지. 내 특별히 그거랑 바꿔주지.
정말요? 그럼 당장 바꿔요.
원래 한 번 사기꾼은 영원한 사기꾼인데.
넌 의심이 많아서 탈이야. 이제 착하게 살기로 결심하셨다잖아.
그러면 거래 성립. 이 빈티나는 당신 거, 이 진주는 코스염 거.
신난다.
그건 그렇고 이 빈티나 좀 요상하게 생기지 않았나?
요상하긴 원래 그렇게 생긴 게 더 예쁘게 진화하거든. 서비스야.
고맙습니다, 아저씨.
그건 내가 할 소리. 예쁘게 잘 키우세요.
그 아저씨 진짜 착한 사람이 되기로 했나봐.
빈티나를 밀로틱으로 진화시켜서 두목님한테 선물하기만 하면 우리 출세는 따놓은 당상이다.
어우, 빈티나 색깔이 변한다.
혹시 밀로틱으로 진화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색깔이 변하는 게 아니고 색칠한 거 벗겨주는 거잖아.
저건 빈티나가 아니다.
아니, 이 녀석은 잉어킹이야.
그 사기꾼! 여기 있었구나, 로켓단!
피그점프의 진주를 돌려줘.
하! 미안하지만 우리한테 없거든.
진주는 이 잉어킹으로 변해버렸어.
어? 무슨 소리야?
이렇게 됐다.
피그점프의 진주를 빈티나랑 바꿨다고?
그런데 그 빈티나가 결국 잉어킹이었단 말이지?
너희들 바보 아니야?
<laughs>
그런 거짓말에 홀라당 속아 넘어가다니 나 같으면 창피해서 죽을 거야.
우리가 워낙 순진해서 그런 거다. 넌 그런 것도 모르냐?
넌 순진한 거랑 멍청한 거랑 구별도 못하냐? 어쨌든 우리 지금 한가하게 너희들이랑 놀아줄 시간 없어.
그 사기꾼을 찾아야 하니까.
안녕.
이번엔 또 뭐야?
이번엔 또 뭐야 라고 물으신다면 로켓단!
네가 생략이다.
이 사기꾼! 감히 로켓단을 속였겠다.
이거나 받으셔! 아저씨, 저 치렁 주세요. 어? 뭐지? 왜 이렇게 마음 한쪽 구석이 찝찝하냐?
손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 기억으론 치렁이 이보다 좀 더 작았던 것 같아서 말이죠.
아, 우리 치렁은 잘 먹고 잘 자라서 그래요.
아, 그렇군요.
자, 여기요.
아, 고맙습니다.
손님은 횡재하신 겁니다. 잘 키우세요.
아, 당신은 가짜 잉어킹을 팔았던 그 사기꾼! 요전에 가짜 빈티나까지 팔았잖아!
죽을 죄를 졌네. 그땐 내가 정말 잘못했어. 하지만 그 후에 진짜 진짜 마음을 고쳐먹었다고. 가짜 빈티나를 팔아서 자네 마음에 상처를 주었잖아. 그래서 그 상처를 직접 치료해주고 싶어서 치렁을 팔기로 했어. 이런 식으로 죄를 갚고 싶었다고.
글쎄, 전혀 믿기지 않는데요.
왜 사람 말을 안 믿고 그래? 이것 좀 봐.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100% 순도를 자랑하는 진짜 치렁이잖아.
그러고 보니 그런 것도 같고.
그렇지, 그렇지. 쳐다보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미소가 나오는 저 초롱초롱하고 반짝반짝한 동그란 눈. 저 눈에 어찌 반하지 않겠는가? 포켓몬 세계 인기 짱이야. 우와 하고 하늘거리는 이 몸. 이게 또 기막히고 코막히다니까. 날씨가 더울 땐 저 하늘거리는 몸을 움직여서 살살 바람을 붙여주고, 그 반대로 날씨가 추울 땐 목에 꽁꽁 감아 머플러 대신에 쓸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
그렇구나. 이렇게 편리한 포켓몬이 있다니. 좋아, 내가 사겠어.
고맙습니다. 그럼 손님 예쁘게 키우세요. 세상에서 제일로 예쁘게.
이제야 만났구나, 내 첫사랑.
로이 여기 있었구나.
그건 뭐냐? 아, 이거 드디어 내 손에 들어왔어. 이게 바로 내 치렁이야.
아, 이게 네가 말했던 치렁이구나.
근데 이상하다. 왜 이렇게 마음 한쪽 구석이 찝찝하나?
넌 치렁도 몰라보냐? 이건 순도 100%를 자랑하는 치렁이라고.
그럼 노래 좀 들려다오.
어, 얼마든지. 자, 착하지? 우리 치렁 노래를 불러보렴. 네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저 의심 많은 나옹이한테 들려줘. 그렇지? 마음이 편해지지?
야, 나옹아, 얘 지금 뭐라 그랬니?
치렁이라고 하지 않았나?
그건 나도 들어서 알아. 통역을 하란 말이야, 통역을.
아, 마음이 따뜻해진다.
암만 들어도 치렁이라고 했다.
무슨 말이야? 지금 치렁이 치렁말로 치렁이라고 했다는 거야?
아무래도 이상하다.
아, 아, 이게 뭐야?
이건 통통 코잖아.
역시나 가짜다.
아, 이럴 수가. 아, 내 사랑 치렁, 내 첫사랑 치렁.
지금 그게 문제야? 이 가짜 치렁도 얼마 주고 샀어?
아, 갖고 있는 돈 몽. 아, 치렁!
아직 움직이는 건 무리랍니다.
그렇지만 난 이제 가야 돼.
아이, 하지만 또 무리를 하면 건강을 해칠 거예요.
그래, 그렇게 약해졌었구나. 그런데 한 번도 힘들다고 불평조차 안 했어.
아이, 도련님, 역시 치렁은.
싫어! 나는 치렁 없이는 살 수가 없단 말이야.
도련님, 조금만 더 쉬게 해주세요.
야, 치렁! 야, 치렁! 할멈, 할멈, 치렁을 부탁해.
걱정 마십시오.
저희가 정성껏 돌볼게요.
응. 자, 여기 치렁의 몬스터볼이야. 어? 야, 흉내내!
왜 그랬을까?
아무래도 흉내내가 도련님을 좋아하게 됐나 봅니다.
무슨 소리야?
흉내내는 마음씨가 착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도련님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가 되고 싶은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데려가세요.
할멈, 할아범, 나 싫어.
도련님께서 로켓단에 들어가셨을 줄은 꿈에도 몰랐구만.
그래도 마음씨는 예전 그대로잖아요. 안 그래요, 영감? 게다가 같이 계신 다른 분들도 착하고 친절해 보였고요. 그게 바로 로이 도련님의 본래 모습이에요. 로켓단이든 뭐든 상관없잖아요. 건강하시기만 하다면야.
아하.
이리하여 로켓단의 로이는 사랑하는 치렁을 할아버지와 할머니께 맡긴 채 흉내내를 데리고 새로운 여행을 떠났다.
로이님, 이제 술래잡기는 끝났답니다.
로미카.
부모님께서는 로이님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세요. 결혼식 준비는 우리 집안에서 이미 다 해놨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도련님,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오십시오.
아, 알았어. 마지막으로 친구들이랑 작별 인사할 수 있게 해줘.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하게 해드리죠.
꼬마 녀석, 우리한테 100만 볼트를 쏴줘. 루미카한테 도망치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 하늘 멀리 날아가는 수밖에.
싫어! 날아가려면 너 혼자 가!
나옹이 찬성할 수 없다.
로켓단 하면 의리, 의리하면 로켓단이잖아.
의리가 밥 먹여주나?
나도 싫어!
부탁해.
응, 알았어. 피카츄, 100만 볼트!
기분 최고다! 가돌이 잘 있어! 건강해라! 생각났다! 보물상자 여는 주문은 열려라 코코리야!
그걸 까먹어서 이 고생을 시키나?
로이님, 상자에 뭐가 들어있는데요?
에? 로사가 아니라 루미카였다.
말도 안 돼! 언제나 꼬이는 불쌍한 내 인생!
불쌍한 내 인생!
행복한 루미카 인생! 네. 어라, 어라, 내가 왜 여기 있지?
루미카 아가씨가 돌아오셨다!
루미카 아가씨!
누구 보러 루미카래! 난 로사라고! 로사!
따라오지 마!
로이님!
나까지 왜 난리나!
따라오지 말라니까!